아이고.
선생님 아까 전화드렸는데 산발이 지주목 아까.
천팔백짜리요?
예.
삽 많다.
뭐 조금씩 나오는 게 없다면서요?
아이고야, 뭐 다 와야지 뭐.
굳이나 뭐 이거 쑤셔서 막 할 필요는 없어.
그래, 아 혹시나 그 저희도 또 기,
아, 오.
음, 괜찮아.
어, 엄청 애주중이 들고 왔는데 이, 이
예, 예, 예.
<laughs> 안
세안하는 어, 어, 아니
아, 아, 괜찮아.
섞일까봐 흙이 서로.
이쁘게 세워놨는데 혹시나 넘어질까봐 느티나무인데 괜찮으십니까?
어. 아니, 한 세 뚜껑 정도 이렇게 놓고 쉬죠. 그러면 쫙 엄청 좋아요.
아,
이게 돌리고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감아서 그런 식으로 다 감으셔야죠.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지주목.
아, 지주목도 되게 크다. 이게 없어가지고 아주 고생을 했네.
네. 니코도 나무 구경해.
이제 물 하는 거야?
물 좀만 줘.
오, 나온다. 나와요? 오.
이게 진짜 힘들다는데.
이 분 있잖아.
응.
나도 이 분이 어디 선까지 있는지 모르거든.
응.
근데 대충 이렇게 있겠지? 근데 이 분은 깨면 안 돼.
응.
분 사이에 흙이 들어가야 되잖아.
어. 깊게 그럼 넣고 물이 깊게 들어가서 이렇게.
어. 일단.
지금 미숫가루 색깔이야.
어.
먹고 있는 거 맞지?
응. 진짜 잘했지.
우리 아이 살릴 수 있죠?
그래야지. 잘 살아야지. 큰 폭 집게. 저기 이제 이, 이사했으니까 그 몸살도 방지해주고
어. 음. 음.
뭐 나도 하라해서 하는 거야.
몸살 걸리지 말고 건강해라.
그러니까 그래 티나야, 우리 진짜 우리 성이 좀 받아주고 아프지 말고 잘 자.
곳의 나무가 더 뭔가 상태가 좋은 느낌이지? 기분 탓인가?
아니야, 훨씬 잎사귀가 펴지는 것 같아.
<laughs> 그치?
왔잖아.
애가 물을 먹더니 좀 살아나는 것 같네.
어 이거 또 빠졌어, 또 빠졌어. 아따 야, 오늘 고생했다, 고생했어.
<laughs> 고생했어.
<laughs> 아, 씨.
아, 밥 먹자.
먹자 먹자 먹자. 배고파.
배고파 죽겠다 진짜.
왔네.
어. 오늘의 식량.
나 이거 며칠 기다렸노. 와.
아, 너무 맛있겠다 진짜.
야, 포장 되게 잘 돼 있네.
그치?
응.
종이 박스에 안 오고 아이스박스 와가지고 아직도 시원해.
응. 안에 안에 얼음이 있나? 아, 있네.
응, 안에 얼음 있네.
아이스팩 있네. 아.
어쩐지 너무 시원하다 했어.
야, 이거 쌈 같은 거 이거 포장 잘 깔끔하네.
아, 꼬시래기 많이 왔다.
오.
아, 나 배추 안 오는 줄 알았는데 배추도 왔네. 파래김. 어, 김도 있다. 오빠, 구룡포 과메기야. 제일 유명하다는.
아. 아, 입에 넣고 싶은데 참아야지.
우와.
싸서 먹어야지. 되지.
먹읍시다.
어.
고생했어요.
네. 잠깐만.
와, 뭐부터 먹지? 우와. 음, 완전 쫀득해.
맛있어?
음. 음, 진짜 쫀득해. 음. 와. 음. 난 사실 김이랑 다시마 싸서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아, 그래? 아.
음, 난 그렇게 먹는 걸 좋아해서.
와, 난 지금 일단은 먹어야 되겠어.
음.
와, 지금 말이 안 나온다.
아니.
너무 맛있다. 근데 우리처럼 이렇게 힘 많이 쓰는 사람들 이거 먹으면 좋아.
음.
왜냐면 이거 제대로 이거 고단백 음식이잖아.
음. 맞아. 완전 단백질이야.
단백질 제대로지. 음, 하나도 안 비리다.
너무 맛있지?
음.
진짜. 아니, 너무 고소해. 비리지가 않고.
이게 망고추장 찍으니까 확실히 더 그 비린맛 잡아준 것 같아 보니까.
아, 너무 맛있어. 아, 근데 이 쪽파도 알싸한 게 되게 맛있다.
음.
그리고 엔딩 꼬시래기. 아, 꼬시래기 너무 맛있어.
아, 자기도 근데 되게 잘 먹는다.
음. 음.
진짜 맛있어.
음.
음.
그냥 초장만 찍어도 너무 맛있어.
와, 진짜 너무 담백한데? 비린 맛이 아니라 그 과메기 특유의 그 고소한 맛이 있지.
어, 그 기름 고소한 맛.
진, 진득하니. 음.
진짜 확실히 일하고 먹으면 더 맛있어.
자기 이거 소주 빠지면 안 돼. 소주 가져올게. 너무 맛있다.
음.
소주 가져올게.
음.
아, 안주 세팅해라. 소주 한 잔 줄게.
음.
아, 진짜 맛있다.
고마워요.
아, 고생했어. 나 진짜 이거 과메기 진짜 좋아해가지고 오빠 진짜 많이 먹었거든.
음. 음.
나름 또 과메기 좀 살짝 전문가야.
그래?
아, 진짜지.
<laughs>
확실히 맛있는 이유가 있네. 냉풍 건조랑 해풍 건조를 한대. 그러니까 옛날 전통 방식으로.
음.
그러니까 그게 이제 시간은 좀 오래 걸리는데 맛이 확실히 다르죠.
음.
봐, 비린 맛이 안 나잖아.
과메기 전문가네?
아, 살짝 그 내가 뭐냐 한창 빠져가지고 딱 이 시즌 되면 살, 어, 살 날 추워지고 이제 가을 이제 이렇게 들어서면 이제 싹 생각나게 구룡포 이 과메기인데.
<laughs> 음. 그러니까 한 번쯤 생각나. 맞아.
아, 이거죠.
<laughs>
김에 다시마에, 예? 마늘에.
최고 조합.
아, 이겁니다. 어?
음. 꼬시래기에다 같이 먹어본 거 처음이거든?
식감 좋지.
너무 맛있다.
음.
음, 너무 맛있다. 진짜 해조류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과메기가.
음.
그리고 여기 해시태그에 올해 시월에 잡은 꽁치로만 만들어진대.
음. 그게 햇과메기잖아.
어, 그래서 진짜 햇과메기는 확실히 다르네.
다르지. 아, 뭐야 이거.
안녕하세요. 고생했으니까 오늘. 우렁이 반장님 고생했어요. <laughs>
저희가 이 과메기가 광고가 들어왔어요, 메일로. 근데 아무래도 이게 음식이다 보니까 아니 먹었는데 맛이 없으면 저희가 맛있다고도 할 수도 없고, 너무 감사하게도 과메기를 먼저 보내주셔가지고 저희가 먹어보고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때도.
맞아. 음, 음, 진짜 맛없는 거 소개해드리는 게 너무너무 싫은 거예요.
음. 우리 돼지가 돈 쓰는 게 제일 돈 많이 쓰는 데가 먹는 겁니다.
네, 먹는 거예요, 전 진짜.
진짜 먹는 거를, 그래서 먹리더잖아요, 별명이. 먹는 거에 되게 예민해요. 우리 돼지가 오케이를 했어요. 오빠 이거 광고해도 되겠다.
음, 어, 이건 진짜 딱 먹고 해도 된다 싶었었어.
예. 음. 예.
저희가 요즘 되게 일 때문에 바쁘거든요.
음. <laughs>
오늘도 나무 심고 그래서 맨날 막 일하느라 저희가 뭘 차려 먹고 이럴 시간이 요즘 좀 없는 편인데 이렇게 다 세팅돼서 아이스박스에 오니까 바로 먹으면 되니까 그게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
맞아. 음. 음.
가을인데 과메기 못 드신 분들 있으실 것 같아.
아유. 지금이 철입니다. 지금 딱 먹어요.
네.
이거 햇과메기라고 해서 바로 우리가 오늘 주소까지 확인했거든요. 주소에 구룡포가 <laughs> 찍혀 있습니다. 예.
<laughs> 맞아.
구룡포에서 진짜 올라오는 거예요. 예.
저희가 먹은 이 해시태그 과메기는 댓글에 링크 걸어둘게요.
어.
그래서 과메기 좋아하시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음, 댓글에 있는 고정 링크 들어가셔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어. 네.
음, 맛있다 진짜.
아, 오늘, 오늘 나무도 잘 심고, 어, 진짜 맛있는 음식 먹고 소주까지 한잔 하니까 딱이다 이제.
진짜 좋다.
내 정확하게 얘기할게. 돼지니 농담으로 들으면 안 돼.
응?
나 죽으면 무조건 저 밑에 나 진짜 묻어줘야 돼.
진짠 거지, 오빠.
나 진짜 나 수목장 하려고 저거 심은 거 맞다니까. 왜 아니 사람들이 아니 그때 그때 나무 심어주신 분도 아이고 느티나무 심으셨네 이거 뭐 많이 크는데 그러길래 아 네 저 죽으면 여기 묻히려고 하길래 안 믿는 거야.
그러니까 다들 농담으로 아실 수도 있지.
농담 농담이 아니라 난 응.
나도 오빠가 처음에 말했을 때 장난치는 줄 알고
응. <laughs>
그냥 웃어 넘겼지.
아니야. 내 내 꿈이 꿈이라기보다 내가 죽으면 그냥 나는 깔끔하게 화장해서 뼈가루 그냥 저 나무 밑에 싹 묻어주면 돼.
진짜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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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느티나무에?
음.
음.
뭐 들어 옆에 들어올게?
같이 갈래?
<laughs> 한낮 한시에 같이 가기는 어렵고.
오빠 한 잔 받으세요.
어.
오빠 한 잔 받으세요.
이게 또, 씨, 또 열받게 하네 이거.
<laughs>
너는 너 그래 오케이 한잔해. 그럴 수 있지 뭐. <laughs> 야, 너 근데 웃긴 게 너는 왜 꼭 가, 내가 먼저 갈 거라고 생각해? 네가 먼저 가, 네가 먼저 갈 수도 있어.
아, 그런 생각은 안 해.
가는데 순서 있어?
아, 당연하지.
음. 여튼 죽으면 나 같이 묻히세.
짠해. 알았어. 수목장으로 함께 가세.
그래 가세.
짠.
음. 아이.
오래 살자. 화이팅!
아이씨.
화이팅! 오래 살자.
이렇게 고생하는데 솔직히 일 년이라도 더 살아서 좀 재밌게 살다 가고 싶어.
음. 음, 나도.
색깔 왜 이렇게 이쁘냐.
음, 점점 우리 집이 더 갖춰져 간다.
음. 음.
좋아지고 있어.
나무도 들어오고 나무 들어오면서 분위기가 다르.
음, 진짜 다르다.
음.
덮으지는 마세요, 이렇게. 왜냐면 항상 그냥 저 일 년, 이 년 이렇게 이렇게 고, 골을 누세요. 넣고 이 흙을 지금은 여기가 오리지널 마사는 아니야.
여기 지금
이게 진흙, 진흙 스타일이라 비 오면 막 신발에 다 달라붙는 스타일이야.
여기가 들깨 있었어요 원래.
이런, 이런 흙.
그래 이게 지금 한번 다 까집어 놔가지고.
어, 그래서 물 주면은, 물 주면 되게 쭉쭉 들어가는데 마르면 삽자루도 안 들어가는 게 이런 흙이에요. 삽도 안, 안 들어가요, 여름에. 그래서 얘는 이 골을 항상 내 주시라는 게, 이 느티나무는 지금은 물을 내려요. 봄에 되면 물을 쫙 끌어올리니까 그래야지 낙엽이 핀다고요.
저희가 그래서 어쨌든 물주 엄청 많이 깊게 이 정도 되나요?
아니, 충분해, 이 정도면.
그 많이 잘했죠, 그죠? 저희 둘이서 한 세 시간 했어요, 둘이.
예. 근데 아유, 물 줄 때 그냥 여기만 흥건하게 주면은 얘가 이렇게 스며들어요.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 기울기 좀 산 능선에서 저렇게 해서
예, 그렇게 주시고, 왜냐하면 이 나무, 이 느티나무는 이 안에는 다 쳤을 거야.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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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안에 이렇게 자질구레한 거는. 그리고 위에는 이렇게 많이, 아유, 이게
조금만 치고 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는 하고 얘네들은 느티나무는 네. 금방 올라와요. 이런 애들은. 네. 지금은 이게 없어도 봄에 아주 엄청 올라와요. 얘 벚나무하고 똑같아갖고.
아니, 왜 바쁘세요 많이?
요즘에 소나무 전지 때문에.
아. <laughs> 텐트 살충제 때문에 텐트 잠갔어. 티나 진짜 이쁘게 잘 자라겠다. 저 일중이야?
어? 어. 오늘 드디어 테이블 왔잖아.
어, 화이팅.
너무 좋다.
이야, 티나 건강하겠다.
그 산책 어때?
평온한 아침.
뭔가
어디 가는데?
아무도 이탈 안 돼요. 뭐 왔어?
어머니가 대봉 보냈어.
아, 진짜?
어, 이모 이모 감나무 있는 데서 땄대. 아,
누렁이 오빠 최애 과일이잖아. 대봉.
내가 제일 좋아하는 대봉.
<laughs>
내가 원래 대봉나무를 심고 싶었는데 아버지가 우체국에서 보냈다는데.
아, 진짜. 아, 잘 먹겠습니다.
우와, 이거야. 이거 옆집 이거 어르신 드려야 되겠다.
그니까 진짜 많이 주셨네.
아, 이거 어르신 좀 드리고 올게. 어, 참기름까지.
우와.
엄마 고마워, 잘 먹을게.
아, 보셨나 보다. <laughs>
아니, 영상을 보고 이 참기름을 짜준 거야?
와, 잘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겠다.
와.
와.